해산물 1번지 남해안의 아침. 멸치잡이 배에 몸을 싣다. 바다 사나이들의 뜨거운 가슴을 느끼고 눈앞에서 가공되는 멸치의 신선함을 체험하고 만선의 기쁨을 함께 나눈 그날을 기록하다. 남해안 한류수도에 위치한 통영 기손 권현망 수협 위판장. 한산대첩의 전승지로 100년 이상의 역사를 지닌 남해의 대표 무역항. 통영항에서는 매일 아침 긴박감 넘치는 진풍경이 펼쳐진다. 통영의 아침을 알리는 위판장의 활기찬 소리. 단 5초 만에 멸치의 품질을 판단하는 진정한 멸치 전문가들 사이에 소리 없는 경쟁이 시작됐다. 멸치 상자 중 하나가 무작위로 삼태기 위에 쏟아졌다. 신호와 함께 시작되는 열띤 경쟁. 그리고 초조하게 지켜보는 선주들. 하루에 거래되는 양만도 많게는 10억 원에 이른다. 그럼 멸치란 어떤 놈일까? 멸치는 물 밖으로 나오면 금방 죽는다는 뜻이라고도 하고 물고기의 대명사로 물의 옛말인 미리가 멸로 변화했다고도 한다. 멸치 중에도 가장 맛 좋고 싱싱하기로 유명한 것이 우리나라 대표 청정해역이자 한류수도 남해안에 자리 잡은 기손 권현망 수산업 협동조합 멸치다. 한산도와 거제도의 절경과 충무공의 기개가 숨쉬는 통영바다. 이곳에서 시작된 기선 권현망 멸치조업의 역사는 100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일제치하인 1919년 광도 온망어업조합을 설립하며 조업의 형태를 띠기 시작한 우리는 1947년 경남 온망어업수산조합으로 개칭, 1963년 위판 업무를 개시했다. 그리고 1975년 상호 금융 업무를 개시하는 등 발전을 거듭한 결과 1977년 4월 지금의 이름으로 개칭하며 기선 권현망 수산업 협동조합으로서의 역사를 이어오고 있다.
이처럼 대규모 조합으로 성장하기까지는 열정을 다해 수협을 이끌어온 수많은 조합원과 임직원, 관계 종사자들이 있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어업 발전을 위해 온 힘을 다해 한마음 한뜻이 되어주고 있는 47명의 조합원들. 그 결과 현재 기선 권현망 수산업 협동조합은 통영의 본소와 마산의 지소를 갖춘 국내 유일의 마른 멸치 생산자 단체의 조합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운영체계는 지도, 보상, 법무를 담당하는 지도과, 기획, 검사, 예산을 집행하는 총무과, 판매, 구매를 담당하는 판매사업과, 여신, 수신 공제 업무의 상호 금융과와 직판사업팀, 리스크 관리실로 나뉘며 더불어 마산의 본소 업무를 담당하는 마산 지소를 둠으로써 조합원들의 보다 좋은 조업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 오래전 초기의 조업 방식은 육지에서 직접 그물을 끌어올리는 원시적인 방법의 가투리로 시작돼 동력을 활용한 선임망을 거쳐 1889년 일본으로부터 바다에서 바로 그물을 끌어올리는 인해망식이 도입됐다. 그리고 그물배와 당기는 배의 역할을 한 번에 해결하는 보다 발전된 방식이 바로 오늘날의 기선 권현망이다. 예나 지금이나 기선 권현망 조업 방식의 가장 기본은 협동. 오늘도 모두 네 척의 배들이 함께 나섰다. 저마다의 위치로 뿔뿔이 흩어지는 배들. 갑자기 배들이 바쁘게 움직인다. 레이더로 멸치무리를 찾던 어군 탐지선에 뭔가 감지된 것이 분명하다.
투망!
드디어 어로장의 신호가 떨어지고 투망이 시작됐다. 어군 탐지선의 지시에 따라 망선의 그물이 내려지고 붉은 물결이 파도를 넘어 넓은 바닷길을 가로지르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수천 번을 반복한 작업. 그러나 매번 양망에는 긴장감이 감돈다.
오늘도 수확이 꽤 좋다. 제철인 만큼 대멸들이 잡혔다. 수확된 멸치는 바로 가공선으로 옮겨진다. 그리고 바로 멸치를 삶아 넓은 판에 고루 널어 담는 작업이 이어진다. 멸치는 육질이 약해 빨리 상할 수 있어 잡자마자 삶는 것이 좋다. 잡은 지 채 5분도 지나지 않아 삶아지는 멸치. 그러나 멸치는 같은 자리에서 잡았다 하더라도 간이나 건조 정도에 따라 가격이 틀려지는 법. 최상의 맛을 내는 120도 깨끗한 간수에 삶아내는 것이 바로 기선 권현망 멸치 맛의 비결이다. 어느새 오늘의 조업이 끝나고 만선의 기쁨을 안고 기분 좋게 무트로 향한다. 남해안의 통영, 마산, 거제, 사천 인근 해역의 섬과 해안에 위치한 어장막 덕분에 어획에서 건조까지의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신선도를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다. 삶자마자 옮겨진 멸치는 어장막에서의 건조 공정을 거쳐 비로소 한려수어라는 명찰을 달게 된다. 수산물 브랜드 대전 은상수상에 빛나는 이름 한려수어. 기선 권현망 수산업 협동조합은 남해안만의 멸치 브랜드를 탄생시키며 차별화에 전력을 다하고 있다. 그 결과 연간 2만여 톤의 멸치를 생산, 국내 유통 물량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제는 이 한려수어를 통하여 옛날에 우리가 잊어버렸던 그 60, 70년대에 그 통영 기선권현망 멸치, 남해안 멸치라는 어떤 브랜드 파워의 7, 80%까지 해당되는 만큼 한려수어를 국내의 멸치 유통시장에 시장 점유율을 8, 90%까지 올리려고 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앞으로의 100년은 이 한려수호 브랜드를 통하여 이제는 국내 시장을 벗어난 전 세계적으로의 한려수호가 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전 세계인이 한려수호이라면 아, 남양 금멸치라고 이렇게 알아둘 수 있을 만큼 앞으로 그곳을 향하여 100년 동안 저는 전진할까 싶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간직한 바다. 그곳에 희망과 꿈을 던진 100여 년 기선 권현망의 역사. 이곳에서 우리는 대한민국 멸치의 대표 브랜드 기성 권현망 멸치에 대한 푸른 자신감과 깊은 열정을 발견한다. 전통적인 조업 방식을 바탕으로 하는 장인 정신, 그리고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을 통한 무한한 성장. 대한민국 수산업 경제의 희망이 될 그날까지 기성 권현망 수산업 협동조합의 항해는 계속된다.